천하의 금보라가 젊은 꼰대한테 당하고 한숨도 못 잤다?
다, 예. 아니, 당했다라는 건, 물론 그렇게 생각하면 당한 거죠.
이야.
어.
당한 거지. 근데 저희가 어렸을 때 연예계 데뷔하면서 우리 선배들이 얼마나 쟁쟁했어요. 선생님 아시잖아요. 우리 연예계 쪽 이 기강은 정말 주연이고 조연이고가 없는 거예요. 선배님이 최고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주인공이라도 이제 옷심부름가까지 다 하고 커피 심부름 다 하고 뭐 오만 가지를 다 했는데 그중에서 꼭 갑질하는 선배들이 있어요.
음.
근데 나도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아, 꼰대 짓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얼마 전에 이제 여덟 명이 부부 동반 모임을 했어요.
음.
그래서 저녁을 먹고 이제 커피를 마시다가 그 앞에 커피숍을 갔어요. 근데 그때가 한 아홉 시 반, 열 시 됐으니까 이제 거의 커피숍이 이제 마무리 단계인데 근데 우리 딸보, 딸보다 어리겠지. 어린애가 이제 알바를 하고 막 있는데 주문을 받는데 밤에 커피를 마시면 못 마시니까 저는 고구마, 말린 고구마를 하나 사고 근데 이 봉지를 찢어서 먹으려면 봉지 안에 넣는 것보다는 접시에다 놓는 게 좋잖아요. 쏘다 갖고 여럿이 먹을.
음.
접시를 하나 달랬더니 아, 이따 드릴게요 이래. 그래서 아, 그런가 보다 그러고 이제 뭐 마실래 뭐 마실래 여덟 명이 이제 주문을 해서 뭐 커피 마시는 사람도 있고 음료수를 시키는 사람도 있잖아요. 음. 근데 보통 우리가 음료수를 시키면 콜라나 아니면 뭐 사이다를 시키면 뭐가 따라 나와요?
얼음.
컵.
얼음. 얼음을 주, 얼음, 얼음은 고사하고 컵을 주잖아요. 병을 나발로 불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컵이 와야 되는데 컵이 안 왔어요. 근데 접시도 물론 안 줬고 그래서 아, 혼자서 밤늦게 피곤한가 보다 힘든가 보다 그러고 이제 내가 컵을 가지러 갔어요. 음. 언니 여기요 컵 좀 줄래요? 그때 설거지하다 말고 와서 컵을 딱 주더라고요. 어. 그리고 자기 가서 이제 고무장갑 끼고 또 막 설거지를 하더라고. 어. 컵을 닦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컵이 보통 이렇게 낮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컵을 하나 들고 갈래다 하나 갖고 모자랄 것 같아서 다시 돌아와서 쟁반에다 컵을 이렇게 올려놨어요.
응. 네.
그랬더니 그 아가씨가 설거지하다 말고 지금 컵 갖고 가셨어요? 아, 네. <laughs> 말씀을 하고 가져가셔야죠. 그냥 가져가시면 어떡해요? 이래.
어머.
그럼 얘기해야지.
나 같으면 고마울 것 같아. 자기가 바쁘니까 그냥 컵은 거기 있는 거니까.
어.
금보라 씨를 알아봤어요? 못 알아보고 거죠?
알거나 말거나 상관이 없어.
어, 아예 상관없어.
근데 옛날 같으면은 뭐야? 너 일로 와봐. 딸 같은 게. 네가 서비스를 못해서 내가 손님이 두 번 왔으면은 네가 죄송해 해야지. 그리고 내 스스로 가져가면 네가 바쁜데 어 죄송해 못 챙겨. 이게 기본인데 내가 나이 먹었구나 늙었다는 게 그냥 쟁반채 컵을 두 개를 들고 돌아섰는데 화가 나는 거예요.
아무 말도 안 하고. 예.
그러니까 다시 확 돌렸어요.
어.
그러니까 다시 걸어가서 컵을 다시 제자리에다 꼽아놨어요.
어, 어떡해.
꼽아놓고 그 아가씨가 설거지하고 있길래 언니 컵 하나 더 주세요. 그때 고무장갑을 탁탁 벗겨고 컵을 딱 주더라고요.
어, 왜 그래? 어머, 너무 웃긴다.
그래서 다시 컵을 갖고 와서 이제 먹고 다 헤어졌는데 집에 오는데 화가 나는 거예요.
어떡해.
내가 이게 어른으로서 참으면 안 되는 건데 아무리 아무리 어, 그 자리에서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내 사장님은 그 시간에 없지.
어, 그럼요. 그 사장님을 나오라 그래야죠. 아, 전화해야지.
그래서 아니 내가 참은 거에 대해서 화가 나는 거예요.
음.
내가 내일 가서 그 주인한테 얘기를 하든지 그 언니가 일을 하고 있으면은 그 언니한테 얘기를 해야 되겠다.
어. 음.
잘못된 건 아무리 세상이 갑과 을을 떠나서
이야.
음.
이거는 얘기를 해야 되는 거다 생각하고 하루 이틀이 바빴어요. 그러다가 삼 일, 사 일 되니까 또 화가 나는 거예요.
어, 또.
안 간 거에 대해서.
지금 생각해도
이제 화가 나는 거야.
진짜 저도 화나는데요.
그래서 내가 갈라 그랬더니 우리 남편이 참끄라 참끄라 이래서 또 참았는데 내가 근래에도 지나가는 길 있으면 꼭 가서 얘기를 하려고 그래. 그거는 걔를 위해서도 내가 욕을 먹고 꼰대가
어.
그래.
되더라도 그건 옳지 않은 거라라고 음. 얘기를 해야 되지. 옛날 꼰대들은 그래도 의협심이 있었어요. 우리 선배들도 음. 후배가 잘못하면은 야, 너 일로 와봐. 그건 그렇게 하는 게 아니지 이렇게 가르쳤는데 요새는 그렇게 가르치면 후배들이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음. 선배님이나 잘하세요. 그리고 걔네들이 가서 얘기를 해. 나 저 선배가 출연하면 같이 출연 못합니다.
어머.
그래서 그 선배가 잘리는 경우도 있었어요.
대박.
세상이 이렇게 바뀌어버린 세상에 이 꼰대라는 의미가 나는 결코 고리타분하고 내 거를 잘못된 거를 강요하는 건 아니다.
음.
우리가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그리고 또 배척할 건 배척하고 이래야지 무조건 꼰대다, 어른들은 이거는 어른들은 없어져야 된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커피숍에 언젠가는 가요.
갈 거예요? 아.
가고 올해 안으로는 갈 거예요. 가서 얘기를 하고 그리고 제가 동치미에 출연하면
오래.
그래.
다시 보고를 할게요.
어.
이거는 정말 저는 꼭
선생님 같이 가요.
아니야, 그건 아니야.
같이 가.
아니, 같이 가는
아니야 아니야.
아주 그냥 꼰대를 제대로 보여주고 오게.
건 아니야. 싸움돼, 싸움돼.
어?
아니야 아니야. 여기 가면은 여기 여기가 가면은 내가 욕을 더 먹어.
가가지고 컵을 스무 개 시켜버릴래니까.
아. 아유, 어쨌든, 예. 그러니까 진짜 옛날에는 꼰대 하면 나이로 그냥 밀어붙이려는 거 내가 맞아. 내가 좀, 내가 다 겪어봤어.
음.
이걸로 가는 꼰대가 많았는데 요즘엔 약간 우월적인 지위에 있는 젊은 꼰대들도 꽤나 많은 것
음. 갑질, 예,
요새 제일
같아요.
예.
무서운 게 청바지 꼰대. 청바지 입은 꼰대, 점, 그러니까 청꼰, 점꼰, 젊은 꼰대라고 하잖아요.
음, 맞아. 맞아요.
가정에서도 보면 큰 동서는 차이가 지니까 막내 동서가 귀엽대요. 아유, 뭐 열 살이야 차이도 귀여운데, 근데 바로 위에 동서들이 꼭 갑질을 하잖아요.
음. 어.
이것도 몰라 동서? 뭐 이렇게 되고 그러면 그게 제일 무섭다 그러는데 그 왜 대학교도 신입생 뭐 연수회 이런 데 가면 이 학년생이 일 학년생 제일 잡잖아요.
<laughs> 자기가 겪어본 거? 어.
실제로 너 나 누군지 몰라? 왜 인사 안 해? 안면인식 장애 있어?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이런 것들이 너무나 흔하게 일어나서 꼰대가 꼭 나이 먹고 늙은 사람이 아니라 젊은데도 의식이 딱딱하게 굳어있는 사람이 젊꼰이죠.
어. 어.
음.
중고등학교 애들도 요새 왜 그렇게 후배들 폭력하고 그러겠어요. 저는 걔네들도 초등학교 육 학년이 초등학교 오 학년 때라도 꼰대라고 생각해요.
그럴 수 있어요.
예, 본인이 우월적 지위에 있다라는 거를 일찍이 배운 거죠.
요즘 친구들. 음.
우월, 우월적 지인 아닌데 저는 처음 시집 와서 첫 제사 때
그렇게 딱, 예.
아, 제사.
형님이 동서 저는 그냥 사자. 그래서 무슨 소리예요 형님? 저는 정성인데요.
저 젊은 꼰대 맞네.
저는 정성이에요. 모여서 오손도손 얘기하면서 한 두세 시간만 일찍 오면 다 붙일 수 있잖아요, 형님.
오손도손.
이렇게 얘기했다가 저희 형님이 삐져서 <laughs> 그후부터 제사에 참석도 안 하시고. 그랬다 지금 시, 싱가포르 가 계시잖아요.
집안을 아주 화목하던 집안을.
아, 어? 외국 가셨대요?
나가신, 네, 외국에 나가신.
외국 가셨어?
그 사실 회사에서는 뭐 다 착착착 올라가지만 연예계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뭐 주인공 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 있을 것 같아요.
쭉
있어요.
요즘 이 차순 아니에요?
정말. 아니, 그런 얘기 하지 마요.
연차순 아니고?
인기라면 나도 만만치 않아.
아, 나 미치겠어.
아니, 어떤 애가 주연, 주연할 애가 아닌데 갑자기 주연이 됐어.
어.
그러면 이제 대사도 많잖아요. 그리고 주인공을 하면은 개인 분장실을 줘요. 근데 우리가 대사 분량이 많으면은 종합 분장실에 같이 있어요.
음.
단체로 쓰는데. 왜냐하면 대사를 맞춰야 되니까.
음.
그러면은 우리는 미리 와서 대기하고 세트 들어가기 전에 대사를 맞춰야 되는데 얘가 안 와요. 그러면은 이제 스태프한테 얘기를 해서 아, 대사 맞추게 오라 그래. 그럼 그분은 안 오세요.
어머.
그냥 코디하고 맞히는지 누구하고 맞히는지. 그러면은 나 혼자 세트 들어가서 혼자 중얼중얼 왜 안 오냐 그랬더니 아니 전달은 했대. 그럼 안 와요. 안 오면은 와서 대사를 맞춘 거하고 안 맞춘 거하고 차이가 있잖아요.
대박. 틀리지. 있죠.
슈팅 가가지고 엔지를 내.
근데 나도, 어, 나도 만만치 않은데 내가 이기겠어요? 걔가 이기겠어요? 짬밥이 이겨요. 절대적으로. 근데 어떤 때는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교통사고 나는 씬이 있었어요.
어.
근데 내가 걔를 밀치고 내가 대신 다치는 거예요.
어.
예, 씬이. 어, 차가 오는데 어, 비켜 이러고 내가 대신 쓰러져야 되는 씬이에요.
감정을 담아서.
어?
차 쪽으로 밀었군요.
아니, 아니 매트, 매트를 깔아놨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꼰대지. 매트를 깔아놨잖아요. 우리가 밀면 다치니까 이렇게 매트를 해놨어요.
기대된다.
근데 하는데 그런 건 이제 한 번에 끝내야 되잖아요.
끝내야죠.
어, 저, 저 제가 할게요.
어, 아, 경아야 비켜! 이래야 되는데, 어, 경아야! 아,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엔지, 엔지. 어, 미안해.
어떡해, 어떡해.
어, 내가, 어, 내가 여기, 여기를 밀어야 되는데 여기 밀었다.
엔지, 엔지.
어머, 얘, 나 감정 없어. 내가 너무 세게 밀었니? 그랬더니, 어, 아니야, 그랬지. 어, 그래, 그래.
아니에요, 선배님.
다시 갑시다.
어떡해.
경아야, 비켜! 어머, 미안해. 어떻게 해?
미안해.
내가 여기.
몇 번을.
그래갖고 내가, 나도 그런 건 참 못됐어요, 사실은. 근데 정말 그거는 고쳐야 되는 거야.
너무
그냥 그렇게 생각해 안 해요.
근데 알았을 것 같아.
어?
상대, 상대 배우 알았을 것 같아.
아니, 그래서 내가 미안해서 밥도 사주고 선물도 사주고 다 했어, 사실은. 나도 그러고 나니까
어.
차라리 차에 받치고 싶어요.
어.
선배님, 정말.
그게 덜 아프네.
저도 데뷔 초에 목소리가 되게 특이했잖아요.
예. 예. 지금도 특이해요.
그래, 그래. 이 이렇게 하죠.
그 목소리잖아요.
아, 그래요. 어, 그래가지고 처음에 딱
근데 이게 원래 자기 목소리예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모든 여자 선배님들이나 다 어, 원래 이게 네 목소리니? 막 이렇게 뭐 가짜다 막 이런 얘기 되게 많았잖아요.
응. 궁금했어요.
그래서 어떤 프로그램을 녹화하러 갔는데 제가 이렇게 앉아 있는데 앞에 앉으신 선배님이 녹화 시작하기 전에 딱 뒤돌아보더니 너 목소리 그렇게 낼 거면은 방송하지 마.
어머.
얘기하지 마. 이러고 앞을 딱 보신 거예요.
그럼 어떻게 얘기해?
여자가 남자가?
여자 선배님이.
여자가.
<laughs> 근데 어, 어, 그러니까 막 무슨 퀴즈 프로, 그때는 퀴즈 프로가 되게 유행이었잖아요.
버라이어티에서.
전 신인 때 막 들 때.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어, 순간 멍해지면서 어떡하지? 목소리를 바꿔서 얘기를 해야 되나? 아유, 어떡하지? 아, 근데 매니저가 이거 되게 잘하라 그랬는데, 아유, 모르겠다. 그냥 얘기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냥 막 얘기하면서 녹화를 하고 끝났는데 그 말씀을 딱 하신 선배님이 저랑 목소리가 비슷하신 거예요.
어. 예. 어.
누구지? 아니요. 금보라 선생님, 금보라 선생님. 아니, 금보라 선배님은 기억 못 하시죠?
진짜?
내가?
아,
아, 아니, 안 한다며.
그래서, 그래서, 어, 그래서,
내가 그랬다고? 그래, 그런 목소리로 방송하지 마.
어, 이렇게, 어, 맞아, 이렇게.
비슷해!
어,
비슷해! 색깔이 겹쳐!
대박!
어, 그쵸?
색깔이 겹쳐!
맞아, 맞아, 맞아.
어, 아, 그래서 그게 한 십오 년 전인가 그래요.
어.
그래서 딱 그렇게 뒤돌아보고 딱 말씀하시는데, 어, 아, 놀랬는데 녹화를 막 하는데 계속 듣다 보니까 선생님도 저랑 목소리 비슷하신 것 같아요. 어, 저 너무, 너무 하신다 막 이랬는데 시간이 흐르고 이제 또 선생님하고 같이 프로그램도 하고 막 이러면서 아, 알게 됐는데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너무 재밌다.
그래서 아, 그때 그냥 별로
어.
어, 포장 잘한다.
막 이렇게 속에 담고 한 게 아니고 그냥 하지 마!
너무, 그게 아니라
뭐 이렇게, 이렇게 그냥 하신 거구나.
아니 그날 방송 끝나고는 뭐라 그랬어요? 아무 말 안 했어요?
아니요, 그냥 녹화 끝나고 그냥 갔죠. 저는 완전 신인이었어요.
어.
하지 말라 그랬는데 막 했는데 아무 말 안 해요?
기억 하나도 안 나시죠?
어, 그 얼른 도망갔죠.
나는 기억도 없는데?
<laughs> 끝나자마자 마이크 놓고 나 막
어.
그냥
나갔죠.
대박이다.
농담으로 너 있잖아, 나하고 비슷하니까 목소리 그렇게 내지 마.
어.
그러고 하셨겠지 뭐.
어.
그 다른
그치. 그 기억이 안 나시.
아, 내가 그런 얘기를 했는데도 계속 방송을 했단 말이야, 네가? 아.
어, 지금 스피드가 비슷해. 스피드가 비슷해.
야, 내가, 아니, 내가,
이게 한참 전, 십몇 년 전이니까.
십오 년?
내가 그러면은 이 친구를 라이벌로 느꼈나 보다.
한참.
아,
어?
어, 진짜요?
목소리로.
너무 영광인데요?
목소리로.
어.
왜냐면 내가 그때 누구든지 쳐내야 내가 그 자리에 가거든.
아.
근데 나, 나는 근데
아, 진짜?
어.
사실 진짜 전혀 기억이 없어요.
그쵸.
어.
그러니까.
근데 이상하게 두 분 다 얼굴이 빨가시네요.
계속 못해지. 계속 하세요. 네네.
저도 아나운서국도 서열이 엄청 있잖아요.
네. 그렇죠.
어.
나이 관계없이
아나운서 세지, 세지.
세지.
무조건 입사 연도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오비 모임이라고 어, 은퇴하신 어, 퇴직한 선배들이 이제 자리 마련하시면 저희가 이제 가끔 가가지고 같이 식사도 하고 얘기도 들어드리고 또 이제 그 오비 선배들이 그냥 자리 마련하게 그러니까 상도 가끔 주시고 이렇게 하면 받아오고 그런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대부분은 좋은데 이렇게 그 중에 조금 활동을 활, 그 오비 모임 내에서의 활동, 그러니까 아나운서로서의 활동이 아니라 오비 모임 내에서의 활동이 활발하신 분이 있어요.
어, 오비 모임.
왜 계에서도 활, 활동이 활발하신 분이 있는 것처럼 그런 분들이 꼭 이렇게 말을 얹으시는 게 이제 잘 나가는 후배 아나운서들의 용모 지적, 발음 지적, 걔는 어미 처리가 좀 별로더라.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지. 그렇죠.
음, 끝을 더 내려야지.
어.
심의실이죠, 심의실.
어, 예, 시미, 심의실처럼 오비 모임에는 밑에 애들은 또 너무 바빠서 못 가요.
무서워서 못 가지. 어.
그리고 무서워서 안 가는 것도 있고. 그럼 저희가 이제 가서 몸으로 막아야 된단 말이에요.
<laughs>
저희 동기 언니가 참다가 참다가 선배님, 선배님 혹시 몇 년 차 때 퇴사하셨어요? 이렇게 물은 거예요.
어.
음, 나 이 년.
어.
잃어버리면 저희가 완전 헉!
이 년밖에 안 하신 거예요?
어, 우리, 우리 그땐 우리 땐 다 그랬어 이거예요. 음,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이제 어, 오랫동안 직장 생활할 수 있는 분위기가 없었던 것도 맞아요.
어. 결혼하면 어.
이 년이 지금 이십 년 같은 건데 음. 그때 저희는 아, 네 이렇게 되는 그게
아니 김경아 씨가 M본, M본부 아나운서죠?
그런 모임.
네네네.
나 케이비에스.
K본부 아나운서. 누가 선배야?
내가 선배지.
선배님, 선배님.
선배 보기엔 어때? 김경아는 아나.
<laughs> 너무 깐날.
어, 어미처리가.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